응?
하면서 내린 결론이 팔 년 전부터 부부에 준하는 연인관계라고.
어? 왜 안 돼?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at's truly horrific. I mean, who buys this stuff?
Santa. And that isn't even the nastiest thing we sell.
Inconceivable.
Hang on.
성함이?
황도
황
팔이오구 팔구.
팔칠 팔구. 예약제로 해서 다음에는 예약 한번 주시고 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은 씨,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 혼자 해보려 했는데 꿈이 너무 야무졌나 보다.
자연스러운 일상이 됐다.
지금 두피가 너무 예민해서 많이 세게는 안 문지르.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근무도 무사히 마친 정은 씨. 일상의 쉼표를 찍기 좋은 저녁 나절. 많은 게 필요치 않다.
거야, 하필 주인공이. 그 편의 주인공이 정은 씨인 거야.
아, 아, 어, 어, 어.
아, 이거다.
헐.
모두 정은 씨의 솜씨.
이제 따는 거네.
아, 그냥 나레이션 내가 나중에 쓸만하겠다 싶은 거는 그냥 영상에 맞춰서 그냥 이렇게 지워놓지. 근데 다 들어보니까는 이따 얘가 그 나레이션 하는 사람이 좀 다 틀린 것 같던데?
미쳤다.
이금희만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더라. 목소리가.
아니다.
이건 이금이 아닌 것 같던데.
아니다.
응, 이금희 걸 찾으려니까 찾을 수가 없다.
그 너무 옛날 거라서.
하는 수 없다.
너무 옛날이라서 그런가?
어, 탕수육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다.
혹시나 이상이 좀 안 좋다 싶으면 다시 그대로 먹여라 이렇게 했거든? 그래갖고 며칠을 한, 한참 먹였는데 어제 기침하는 거야.
마음속 어떤 이야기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밤이다.
원래 아예 안 하거든. 아, 약 먹고 나서는. 그래가지고 이제 두 개는 계속 먹어야 돼.
그 위험하다 얘가. 그래갖고 일단 뭐 갑자기 판 센터 내에서 공지가 온 거야. 손들이랑 월화 중에 뭐지 흡연한 사람 이제 회신해 해라고.
뭐가 저리도 행복한 걸까?
아 이거 흡연인데 완전 너무 내가 막 그래가지고.
지가 편집을 하는데 자기도 이제 그 일종의 일인 거야, 이 유튜브 하는 것도. 왜냐면 근데 자기는 그 내용이 완전 일상 집에서 찍는.
Okay.
나도 오늘 그 드라마 병 가야 된다. 아침에 일어날 때.
정은 씨, 술이 취했다.
신이 났다.
겨울날의 한 줌 햇살처럼 아깝고 아쉽고 귀한 것이.
집에 가서 뭐랑 또 한잔하지.
집에 가면 먹을 게 없다. <laughs>
<laughs> 김.
김은 많다.
더 바랄 게 없다.
나 아직 젊나 봐. 어린가 봐.
왜?
여신강림 드라마 보는데 아직 그런 게 재밌더라고.
뭐 어떤가?
여신강림이라고 드라마가 있는데 웹툰 그런 건데 어 못생겼는데 이제 화장하면 이뻐지는 여신 어 재밌던데 아직 그런 풋풋함이 <laughs> 아직 젊은가 봐.
그거 아이가 못생긴 애 나오는 거. 예뻐지는 거. 잠깐 그냥 티비로만. 뭐, 이 아줌마들도 남자 배우들 보고 더 설레이는 사람들이 더 아줌마인데.
아, 남자 배우 설레진 않던데 그냥 그 자체가 너무 재밌는 거야.
가 그 범인인 거. 근데 그러니까 주단태가 범인은 너무 당연한 거잖아.
그럼 그럼
<laughs> 그래서 모르겠다. 그래서.
김소연이랑 뭐 주단태랑 뭐 둘 중에
근데 주단태 아 니가 안 봐서 그렇지. 주단 <laughs> 말하지 마.
말해라.
아니 주단태가 김소연한테 그날 무슨 일이 있었어?
마음속 어떤 이야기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밤이다.
이렇게 물어봤어.
프로 출연한 거잖아. 근데 사람들이 막 감정이입해서 막 보는데 막 댓글에 보면은 어떤 댓글에 얘기했잖아. 쟤네 그냥 돈 벌려고 나온 거다. 감정이입할 필요 없다.
그러다 정드는 거 아니야?
그렇다 하더라도 그냥 뭐 찍는 건데 그 씨아빠가 나이가 많아.
<laughs>
나이 많은데 이제 저 씨아빠가 문제구나 싶었어.
아 시아빠랑?
쳇바퀴 돌듯 반복되는 삶 속의 작은 쉼표.
음식물 치우는 게 제일 짜증나.
내 말이.
아, 집에서 뭐 먹지?
배가 부르니까 기야 뭐.
기? 모모살롱.
오랜만에 나누는 속 깊은 대화는 해가 지도록 계속됐다.
How long will I need you? As long as the seasons need you.